어디서 많이 본 영상이죠? 지난해부터 화제됐던 현대차 조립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온 전후로 조립하면서 음악 듣는 건 기본이요. 심지어 유튜브 보고 차를 조립한다는 소문까지 돌았죠. 그럼 다른 자동차 업체도 이어폰 끼고 유튜브 보고 조립할까요? 다른 자동차 업체 근로자들도 이어폰 끼고 조립하는 경우가 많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지금 볼 영상은 볼보 자동차 공장 영상입니다. 일단 부품 서열을 위해 토모터와 지게차 등이 바쁘게 돌아다니네요. 오, 바코드도 찍고요. 볼보 아이언 엠블럼 간지나는군요. 남자 두 명이 하네스 와이어 잡고 배선 작업을 하네요. 저게 보기엔 쉬워 보여도 은근히 어렵고 손 아픕니다. 드디어 헤드폰 끼고 음악 들으며 작업하는 사람 발견. 이어폰 끼고 작업하는 분도 있네요. <laughs> 여성분들도 임팩 들고 볼트 체결하네요. 저거 은근히 힘들던데 손에 힘도 많이 들어가요. 대단합니다. 대시보드를 차체 안으로 밀어넣네요. 로봇이 밀어넣어도 볼트 체결은 사람이 해야 할 겁니다. 현대차와 비교해보면 대체로 복장이 통일되어 있죠. 볼보에서 지정한 근무복인 듯 합니다. 대신 현대차는 의장 1부, 의장 2부 이런 식으로 표기된 작업자용 조끼를 입죠. 근데 이 작업자용 조끼가 제가 알기로 정규직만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앞범퍼, 뒷범퍼 조립하는 건 현대차나 볼보나 비슷하네요. 현대차도 비슷한 방식으로 범퍼를 조립합니다. 서열차가 시트를 옮기는 장면을 보여주네요. 시트 조립하는 거 보여주려나 봅니다. 이 남자도 이어폰 끼고 시트 작업하네요. 업무에 도움이 된다면 이어폰 끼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자세히 보면 타이어 볼트 체결하는 근로자도 이어폰 끼고 있죠. 사실 저 공정이 소음이 꽤 큰 공정 중에 하나입니다. 이어폰이나 귀마개 안 하면 청력 잃기 쉽죠. 차체에 도어 조립하는 장면인데요. 도어는 보통 도장 공정까지는 차체에 붙어 있지만 의장 공정에서 빼놓다가 파이널 공정에서 다시 조립합니다.
그리고 QC 공정입니다. 저는 저 작업을 해본 적 없어서 모르는데 저 작업 해본 사람들 말로는 의외로 외울 게 많고 복잡하다네요. QC 공정 끝나고 출고되는 차 보니까 구형 모델인 V70이네요. 세단은 S80이죠. 아마 제 생각에는 저 영상 촬영된 시점이 2010에서 2015년 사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현재 판매되고 있는 XC90 조립 영상입니다. 여기는 프레스와 차체 조립 공정부터 보여주네요. 차체 접합과 용접은 거의 대부분 로봇이 다 합니다. 이건 볼보뿐만 아니고 다른 브랜드도 마찬가지고요. 현대기아차도 비슷합니다. 중도도장과 샌딩 공정도 마친 듯하네요. 상도 도장하고 클리어 코트까지 뿌립니다. 이건 뭐 다른 자동차 브랜드도 비슷하게 작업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뭐 딱히 할 말은 없고요. 이야, 근데 이거 특이한데요? 브레이크 디스크까지 커버를 씌우는데 이런 브랜드가 있었나? 다른 브랜드에서 못 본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시트 장착하고 타이어 볼트 체결하고요.
역시 최종적으로 도어 조립 후 QC 공정에서 검사를 마치고 출고하네요. 영상 보니까 이어폰 끼고 조립하는 사람은 있어도 유튜브 보면서 조립하는 사람은 없었죠. 거기에 복장도 한결 깔끔하고요. 무엇보다도 공장 내부도 상당히 청결해 보입니다. 그 유튜브가 유행한 게 한 2015년인가? 그러면 저 때는 아직 유튜브 같은 걸로 스마트폰으로 영상 볼 게 유행은 아직 안 된 것 같네요. <laughs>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